질의응답 시간입니다.
용인신문사 박주나 기자인데요. 여기 보면은 공판장 기능을 하는 달걀 유통센터를 확대한다고 했는데 이 정확하게 공판장 기능이란 게 어떤 것을 말씀하시는지 궁금하고, 그다음에 광역 GP 이야기가 이제 계속적으로 2016년 때부터 계속 나왔잖아요. 이 광역 GP에 대해서도 앞으로 좀 어떻게 설립하실 계획이 있는지 궁금해서 질문드렸습니다.
계란은 지금 식용란 수집 판매업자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GP 유통을 좀 의무화하는 과정에 있는데 이제 수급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 제기도 있었고 또 가격의 변동 이런 문제가 있어서 저희들이 이제 규모가 큰 계란 유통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공판 기능을 좀 도입을 하려고 합니다. 이 공판 기능이라는 거는 지금 여기 자료에도 있습니다만 정가 수입매매를 통해서 참조 가격을 좀 설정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건데, 정가 매매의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이제 출하자가 가격이라든지 수량을 좀 제시를 하고 또 법인이 그걸 토대로 해서 구매자들을 찾아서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수입 매매의 경우에는 출하자와 또 구매자가 가격이라든지 물량에 대해서 조건을 좀 제시를 하고 서로 이제 법인이 좀 연결을 해가지고 가격을 좀 설정하고 물량을 정하는 그런 형태로 함으로써 이제 기준 가격이 참고 가격이 이제 설정이 되고 그걸 토대로 해서 나머지 유통업자들이 그걸 참고해서 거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광역 GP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희들이 이제 GP 유통을 의무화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수급이라든지 유통체계 이런 차원에서 농가에서도 좀 희망을 하고 있고 가급적이면은 광역 GP를 좀 활성화해서 그런 문제들을 좀 해결하는 게 좋겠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GP 관련해서는 작년부터 시작해서 예산을 좀 지원을 하고 있는데 작년의 경우에는 이제 신축 2개소고 증축이 2개소입니다. 그래서 신축의 경우에는 이제 사업이 2년간 진행이 되고 예산으로 보면 한 60억에서 한 100억 정도 규모, 그렇게 해서 이제 신축 GP를 광역 GP로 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올해의 경우에도 지금 신축이 2개고 증축이 4개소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어쨌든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서 이 규모가 큰 또 그런 광역 GP를 좀 활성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네, 식품저널의 남영욱 기자인데요. 이 산란일자 표시제가 지금 B2C에만 적용이 되는지 B2B에도 다 적용이 되는지 궁금한데요.
일단은 가정용 중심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YTN의 한영규 기자입니다. 지금 산란일자 표시를 6개월 계도 기간을 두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2월 23일 모레부터 어느 정도 시행될 것이고, 모든 달걀에 산란일자가 표시되려면 6개월을 더 기다려야 되는 건지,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TF도 운영하시고 이러기 때문에 보완될 부분이 또 있는지, 개선이 필요할 경우 보완 또 하시겠다고 되어 있는데 그럴 가능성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clears throat> 일단은 지금 2월 23일부터는 원칙적으로 적용이 되는 것이라고 봐야 되고요. 다만 계도 기간을 6개월 드린다는 것은 행정처분을 일단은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6개월을 운영을 해보면서 또한 어떤 문제점이 현재로서는 뭐 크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만은 문제점이 있을 경우에는 저희들도 뭐 생산자나 소비자가 피해가 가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조치할 예정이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분 질문해 주십시오.
KBS의 박찬 기자고요. 아까 말씀하신 적극적인 조치는 어떤 조치를 말씀하시는 거고, 그다음에 기본적인 거긴 한데 표시제 도입하게 된 이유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 적극적인 조치라는 것은 일단 현재로서는 뭐 문제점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즉시 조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배경은 당초 저희가 이제 17년도 8월 달에 우리 계란 살충제 사건이 있은 후에 계란에 대한 그 신뢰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농식품부하고 우리 식약처하고 총리실하고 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의 계란을 안전화하고 또한 신뢰를 또 좀 상승시킬 수 있을까 하는 차원에서 나왔던 게 난각 표시제를 도입하게 된 것이고 또한 우리가 이제 선별 포장업도 신설하게 하는 취지에 하게 됐던 것입니다.
큐뉴스의 김영규입니다. 선별 포장 유통 제도랑 관련해서 이른바 셀프 검사 비판이 계속 나왔고요. 지금 관련해서는 가장 궁금한 건 그러면 향후 4월 25일부터 진행되는 실시되는 여러 GP센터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관리 감독을 식약처와 농식품부가 어떻게 하실 것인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예, 식품소비안전국장 권호상이고요. 일단 셀프 검사 논란에서는 조금 기자님께 설명드려야 될 부분이 있는데, 식품이나 어떤 저희 어떤 농축수산물의 모든 검사는 기본적으로 정부가 하는 어떤 수거 검사와 그 어떤 생산자들이나 이제 하는 자가 품질 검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생산자들에게 자가 품질 검사 의무 부여를 해서 1차적으로 어떤 생산자가 자율적으로 어떤 자기 품질에 대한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부는 그거 외에 플러스 알파로 어떤 그런 자가 품질 검사들이 잘 되고 있는지를 수시로 지도 감독을 통해서 확인도 하고, 또 정부가 그 생산자들이 만들어진 제품을 직접 수거해서 어떤 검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셀프 검사라는 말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어떤 그것을 조금 더 잘못되게 이제 해석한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달걀에 대해서도 우리 식품의약품 안전처와 농식품부와 생산 단계와 유통 단계에서 매년 3,000개에서 4,000개 이상의 어떤 건수를 수집해서 검사를 하고 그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문제가 있으면 어떤 적절한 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셀프 검사 논란은 조금 오해된 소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 여쭤본 거는 셀프 검사에 대한 말씀 여쭤본 게 아니고요. 향후 지금 4월 25일부터 거의 바뀌지 않습니까? 선별 포장 관련해서 향후 관리 감독이 기존과 동일하게 유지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동일하게 유지가 되는 건가요? 어떻게 그런 계속 지금 해 오셨다고 하면 항생제나 이른바 살충제 달걀 논란이 나와서는 안 됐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책, 그 달걀 관리 대책으로 해서 일환으로 지금 나온 것들인데 향후에는 어떤 관리 대책이 좀 변화가 있는 것인지 그걸 듣고 싶은 거거든요.
그 달걀 이제 종합 대책은 여러 가지 대책이 포함되어 있고요. 사실 이제 그 제도 하나마다 어떤 그 제도의 어떤 추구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일단 선별 포장 제도는 어떤 그 생산지에서 어떤 오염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그 부분에서 어떤 선별과 파란과 어떤 혈액이 함유된 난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1차적으로 걸러주고, 그런 걸 이제 세척이라든가 위생 과정을 하고 살균 작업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목적이 있고, 저희가 지금 여기서 달걀 대책의 이제 전부를 말씀을 드린 것은 아니기 때문에 또 이제 다른 부분은 다른 달걀책을 소소를 하고, 선별 포장업 자체로서 모든 것을 해결하는 것은 아니고요. 선별 포장업 자체에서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제 선별 포장업이 이제 현재 우리가 이제 28개소가 이제 기존에 이제 인허가가 되어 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그 인허가를 이제 담당하고 있는 시도와 어떤 우리 식품의약품 안전처가 선별 포장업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없이 돌아가게끔 적극적인 지도와 감독을 할 계획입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농업신문 박보경 기자인데요. 그 산란일자 표기 시에 발생하는 기계 설치 비용 같은 것들은 그 비용 부담은 농가가 하는 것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산란일자 표시하는 기계가 두 종이 있는데요. 좀 작은 거는 한 250만 원 정도 하고 좀 고급스러운 거는 한 600만 원 하는 걸로 있습니다. 그래서 농가가 현재로서는 농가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한 80% 이상 농가가 가지고 있습니다.
저 한겨레 박현정 기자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소비자 입장에서 산란일자를 봤어요. 그럼 산란일자를 보고 아, 이게 언제 정도까지 먹으면 좋은 것인가라는 정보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런 부분이 빠져 있고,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그 날짜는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는가? 소비자들은 굉장히 <laughs> 다 불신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그 부분이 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양계협회에서도 말씀하셨던 것이 이게 실효성이 없다. 그러니까 보관 온도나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산란일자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주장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그렇다면 만약에 보관 온도가 중요하다면 그 부분에 대한 대책은 같이 나온 것인가? 그리고 어차피 이게 살충제 사태 때문에 나왔던 얘기니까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사육 환경에 대한 지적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현재 그 이후로 지금 그 비사육자, 그러니까 케이지 바깥에 자라고 있는 친환경 농가가 어느 정도 늘었는지, 그리고 그때 장려책이 여러 가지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유통기간은 저희가 이제 우리 식약처 고시로서 계란의 권장 유통기간을 45일로 지금 저희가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범위 내에서 이제 그 냉장 유통을 하시는 부분들은 보통 한 40일까지, 45일까지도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있고요. 상온에서 유통하는 경우는 뭐 30일 정도 이렇게 유통기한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즉 유통기간은 45일 가능한 이내에서 이 영업자가 스스로 어떤 보관 조건이라든지 유통 조건을 고려해서 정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양계협회에서도 말씀하셨던 이 산란 일자 표시하고 이 냉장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물론 이제 냉장 시스템으로 해서 한다면 더 훨씬 더 상온보다는 뭐 더 유통기간이 길게 설정할 수 있겠지만 그거는 별개로 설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란일자하고 유통기한은 별개고 나중에는 이제 저희들이 우선 산란일자를 표시를 의무화를 하고 추후에는 유통 환경도 개선하는 것도 저희가 검토를 하겠다는 게 보도자료에 지금 담겨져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좀 잘 설명을 해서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이제 보통 저희가 이제 식약처가 관리하는 제품의 유통기한을 결정하는 요인은 다양한 것이 있습니다. 그 계란, 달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란 일자라든가 저희가 좀 전에 말씀드린, 지적하신 유통 방법도 낼 수가 있고요. 또 어떤 그 진열대 보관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이제 그 상호작용에서 결정을 하게 되는데, 산란 일자가 이제 상당히 이제 어떤 그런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저희가 산란일자 표기를 해서 소비자들이 조금 더 어떤 그 선택을 하실 때 이제 그 가장 이제 중요한 정보를 드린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산란일자 표시가 필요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요인을 이제 참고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어떤 저희 입장에서는 소비자에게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사육 환경 관련해서 당시 이제 케이지 사육의 문제가 좀 지적이 됐었고요. 그래서 우리 산란계 케이지 면적 그 허가 기준에 보면은 사육 밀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0.05 마리당 제곱미터 돼 있던 거를 0.075로 식약처의 규정 개정이 있었고 작년 9월 1일부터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 관련해서 또 이게 그 기존 농가의 경우에는 2025년 9월 1일 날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신규 농가는 이제 작년에 9월 1일자로 시행이 되고, 그래서 이 개선된 케이지 쪽으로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그 사육환경 표시를 지금 작년 8월 23일 날 여기 자료에도 있습니다만 10자리 중에 마지막 번호가 사육환경 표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 방사, 2번은 뭐 평사, 3번은 이제 개선된 케이지, 4번은 기존 케이지 해서 그렇게 좀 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규정은 바뀌었는데 기존 농가는 2025년이면 사실은 아직 시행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이게 2025년으로 정해진 이유가 좀 궁금한데요.
농가 입장에서는 이제 지금 케이지를 만약에 이 사육 밀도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바꾸기 위해서는 사실은 시설 투자를 다시 좀 해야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농가한테 좀 준비 기간을 주는 차원에서 그렇게 결정을 했고, 그래서 지금 뭐 통계적으로 아까 참 친환경 말씀하셨는데 사실 친환경하고 이 사육 기준 그거는 조금 별개고요. 그래서 현재 개선된 케이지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는 저희들이 세부적으로는 지금 파악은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 기간 동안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이게 조기에 좀 될 수 있도록 농가는 어쨌든 애로가 있습니다만 조기에 될 수 있도록 자금 지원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육환경 표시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노하빈 기자입니다. 지금 현재 난각에 등급면 표시 15자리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연말부터 이제 계란 생산 이력제가 시행이 되면 또 생산 이력 번호 12자리가 같이 들어가게 되고 여기에 이제 지금 이 10자리까지 하면 총 37자리의 숫자랑 알파벳이 같이 들어가게 되는 건데 이 부분이
현재 6자리고 4자리가 더 추가돼서 10자리가 됩니다.
네네네. 그러면 10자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전체로 하면 37자리의 숫자와 알파벳이 들어가는 부분인 건데 이거를 농식품부랑 식약처에서 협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시는지 네, 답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여기 지금 Q&A에 있기는 합니다만 그 인쇄기에 대한 부분도 양계협회 쪽에서는 2017년도에 이제 당초에 협의를 할 때는 뭐 다시 추가로 비용 그 기계를 들이게 되면 2천만 원 정도의 비용이 이제 협회 농가에서 드는데 이 부분은 뭐 지원을 할 거냐라는 이야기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숫자가 길어지면 이제 기계를 다시 들여야 되는 거고 이에 대한 이렇게 된다면 뭐 눕혀서 또 인쇄를 하고 뭐 이런 <laughs> 얘기들도 좀 있던데 이에 대한 부분에는 이제 농식품부랑 식약처에서 어떤 협의를 좀 거쳐서 나가실 건지 네, 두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엔 제가 먼저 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 이력제 지금 저희들이 계획이 그 시범 사업을 거쳐가지고 금년 말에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다만 이제 그 이력 번호에 대해서는 지금 그 번호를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는 식약처하고 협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력제의 번호는 이 난각이 아니라 포장재 등으로 되어 있는데 우선 포장 쪽으로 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난각은 10가지만 현재 표기한 게 의무화되어 있고요. 나머지 이력제라든지 등급 이런 것들은 포장지 쪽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이제 난각제 산란일을 표시하면 기존에는 일부 농가에서 포장일자에 포장하는 날에 이제 하면서 그 포장지의 날짜를 적고 유통기한을 적고 이런 식이었는데 정보가 더 제공되는 거는 맞지만 그럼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정말 신뢰할 수 있느냐? 그러면 산란일을 그 산란일에 맞춰서 산란일을 그 난각에 표시를 해야 되는데 유통업자가 수거해서 포장할 때라든가 과연 그렇게 했을 때 이런 그러니까 이제 좀 여전히 불신이 남을 소지는 좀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실질적인 대책이 있는 건지 과연 정말 찍혀 있는 산란일이 산란일이냐 포장할 때 찍은 날이냐 출하할 때 찍은 날이냐 이걸 뭐 어떤 좀 실질적인 개선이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통상 36시간 이내에 이제 수거를 수집을 해서 산란일을 이제 찍게 되고요. 산란일자를 이제 뭐 우리가 사후관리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지도 점검을 꾸준히 계속 할 것이고, 또한 거기에는 이제 거래 명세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 명세서를 계속 확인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입출을 충분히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우선 좀 믿고 좀 믿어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정부에서도 이런 상황에 대해서 좀 뭐 헛돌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관심 가지고 지도할 예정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계란 거래 참고 가격 공시제는 생산농가 측에서 요구를 한 것인지 합의 과정에서, 그리고 이게 언제 도입되고 향후 확대될 가능성이 있는 것인지 좀 설명이 도입 예정이라고만 나와 있어서요. 구체적인 내용이 언제 도입될 것이고 그런 내용을 좀 설명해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농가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 유통 상인들, 식용란 수집 판매업자를 중심으로 이렇게 유통이 되다 보니까 또 숫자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가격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방안에 대한 요구가 좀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 아까 말씀드렸던 공판 기능을 이제 부여를 하고 그 공판 기능에서 나오는 가격을 참고 가격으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공시를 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이 공판 기능을 하는 그런 그 거래 이외에 다른 데서 이제 그 가격을 가지고 좀 참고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측면이고요. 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제 그동안 뭐 내부적으로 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그 정확하게 날짜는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요. 최대한 저희들 그 여건이라든지 감안해서 조속히 좀 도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까 B2B는 당장 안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계속 안 할 건지 차후 몇 년 후에 할 건지 그것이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계란 농가가 표시제를 위반했을 경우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지도 좀 알고 싶은데요.
죄송한데 B2B가 정확히 지금 기업 간 거래를
네, 기업 간 거래. 농가가 뭐 이렇게 제빵용이라든지 제과용이라든지.
네, 그건 약간 정리.
용도로 가는 거죠. 지금 이제 B2B, B2C 아까 말씀하셨는데 원칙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가정용인 경우가 이제 우리가 B2C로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거고요. 이제 가정용의 경우는 이제 의무적으로 다 가야 되는 거고, 용도별로 이제 가공용으로 간 경우는 이제 좀 더 단계적으로 이제 도입을 하려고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
B2B, B2C의 문제가 아니라
표시 인증과장 오종환입니다. 이 산란일자하고 식용란 선별 포장하고 약간 다른데요. 산란일자는 모든 제품에 대해 모든 달걀에서 표시를 하는 거고요. 식용란 선별 포장업에 대해서는 가정용에 대해서 먼저 추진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처음부터 말씀드린 게 선별 포장, 가정용에 대해서 선별 포장이 의무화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사후에 시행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 조리용이라든가 아니면 가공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는 그 질문하시는 거죠. 저희들 올해부터 단계적으로 검토를 해서 확대할 계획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몇 년 후에 된다 그런 일정은 없고.
아직까지는 그 일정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올해 그 선별 포장업의 그 처리
네.
걸리는 게 걸로 가겠다.
규모라든가 아까 말씀드린 그 농식품 GP라든가 그 식용란 선별 포장업에서 그 허가 개수라든가 그것을 좀 고려해서 단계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네. 그러면 또 한 가지 거기 부가 돼서 그 이제 세척란이 있고 세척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출하되는 것이 있는데 그러면은 세척하지 않은 계란은 가정에서 소비가 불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반드시 이제 그 선별 가정용에 대해서는 선별 포장이 의무화가 됐는데 실질적으로 그 선별 포장에서는 세척 기능이 있습니다. 그 세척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로 세척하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고 그 외의 것이 있고, 그 물로 세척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계란이나 때 그 분변이 많이 오염이 됐다고 하게 되면 영업자가 이것은 그 다른 방법으로는 처리하기가 어렵다 하게 되면은 물로 세척을 해야 되고, 또 물로 세척하는 경우에서는 반드시 올해 1월 1일부터 냉장 유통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직 이제 계란을 보게 되면은 뭐 외형적으로나 이물이 있지 않고 깨끗하다고 영업자가 판단하는 경우는 브러쉬 등으로도 가능토록 해서 이러한 계란들에 대해서는 상온 유통을 하지만 이제 0 내지 15도씨 이주는 권장하지만은 그래도 상온 유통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표시제 위반했을 경우 처벌 규정 같은 것.
어떤
아니 생산 농가가 제대로 표시 안 했을 때 어떤 처벌을 받는지.
주로 이제 그 판매를 이렇게 그 식용란 같은 경우는 수집 판매업이 있습니다. 수집 판매업자가 이제 이게 하고 있는데 산란 일자를 표시를 하지 않은 경우는 영업정지 15일에 해당이 되는 행정처분의 기준이 있습니다.
동아일보의 김우경 기자입니다. 지금 TF를 이제 구성해서 운영하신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언제 출범해서 뭐 언제까지 운영하시겠다, 그리고 여기서 어떤 목표를 내겠다라는 게 있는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번 오늘 나온 대책 그 발표 내용이 생산자 단체들이 합의된 걸로 알고 있는데 오전에 그 양계협회에서 얘기하기로는 식용란 선별 포장업에 정부에서 이제 검사원을 파견하기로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던데 그 좀 뭐 서로 오해가 있던 건지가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한때 그 산란일 표시하면 계란 포장지를 열지 않으면 확인이 어렵다라는 지적에 대해 나왔을 때 뭐 투명한 포장지를 검토하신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요거는 어떻게 된 건지 이렇게 세 가지 좀 궁금합니다.
그 TF와 관련해서 이제 정부 간에 이제 저희 이제 유관 협의를 했기 때문에 이제 세부적인 이제 구성 방법을 조금 더 논의를 해서 가능한 이제 빠른 시내에 뭐 구성을 할 계획이고요. 그 TF가 이제 말 그대로 임시 조직이기 때문에 TF의 이제 목적이 이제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목적이 이제 달성될 때까지 이제 지속적으로 관계 부처 간 또 그리고 이제 관계 어떤 이해관계인과의 어떤 지속적인 만남을 가지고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방안을 논의할 계획이고요. 뭐 일단은 이제 외부에서 이제 들으신 말씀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포함돼서 논의가 될 과정이고 아직까지는 이제 확정이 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을 가지시고 좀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11일 기준에 GP 허가업소가 전국 13곳이라는 기사를 제가 봤는데요. 그 소규모 유정란 농가 같은 경우에는 GP 자체가 주변에 없어서 이 기름값 때문에 달걀 가격의 상승에 영향을 미친다고 우려를 좀 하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GP 설치를 어떻게 하실지 그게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명절 같은 경우에는 연휴 기간이 길다 보니까 유통상의 할인 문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발생을 했었잖아요. 이거에 대한 가이드라인도 마련한다고 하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듣고 싶습니다.
농수산정책과 안영수입니다. 지금 그 선별 포장업을 허가받은 업소수는 현재 28개이고요. 이 처리 능력을 보게 되면 한 24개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그 이제 지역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규모 농장이라든가 시골 같은데 그 지역 같은 데는 현재 지금 선별 포장이 그 허가는 받지 돼 있지 않지만은 실질적으로 유통업계라든가 아니면 누구나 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거기 그 지역을 고려해서 그 선별 포장업을 하면 되고요. 저희들도 그쪽이나 그 영세 농가라든가 아까 소규모 농가에 대해서 피해를 보지 않도록 그쪽적으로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그 지역에 선별 포장업이 시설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8개, 오늘 기준 28개라고.
네, 28개입니다. 네. 아, 예, 그리고 정말 그 동물복지 그 농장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선별 포장 의무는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 그 농가들에 대해서 예외적으로 두고 있고, 나머지 이제 그 외의 것의 소규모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지역에 적극적으로 이렇게 그 선별 포장이 시설되도록 농식품부와 협조해서 또 농식품부와 합동을 해서 예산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 마지막 질문을 제가 이게 정확하게 좀 이해하기 어려웠는데 말씀하시는 게 그 계란 할인 판매되는 부분.
설유라든가 긴 연휴 때.
그 긴 연휴 때 보면은 이게 방치가 되면은 그걸 유통상인들이 가격을 후려치기를 해서 그동안 가져오는 관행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여기 보면 유통상인 같은 경우에 가이드라인 마련해서 대금 결제 준수 의무 같은 거 하신다고 하셔서 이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듣고 싶어요.
좀 더 세부적인 상황이라서 뭐 하나의 케이스라서 조금 더 그거는 저희가 하면서 그것도 검토를 해야 돼서 좀 지켜봐 주시죠.
마지막 질문하신 내용은 좀 더 구체화되면 저희가 또 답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추가 질문이 없으시면 오늘 기자회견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